조희연을 아십니까? 서울시 교육감 후보 조희연을 아십니까? 민주진보 단일 후보 조희연을 아십니까? 국가 권력과 재벌의 횡포에 맞서 참여연대를 만들고 희망제작소를 이끈 사람, 민주화를 위한 교수협의회 의장을 하면서 고질적인 학벌 사회의 폐단을 없애려 한 사람, 늘 아이들 편에 서서, 늘 약자 편에 서서 잘못된 세상을 바꾸려 노력해온 사람, 조희연을 아십니까?
절망의 대한민국, 저 조희연이 우리 아이들을 살리겠습니다. 이제 부모님들이 나서 주십시오. 투표해 주십시오.
다행이다. 조희연이 있어서. 조희연 후보님, 우리 아이들을 부탁합니다. 아이들이 먼저다. 서울시 교육감 민주진보 단일 후보 조희연.